키스한 지가 얼만지.
아이, 키스 그까짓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 그래요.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 거지. 딱히 할 사람 없으면 내 입술이라도 빌려줘요?
네?
아, 입술이 다른 것도 아니고 뭐 어려워요. 빌려줘요? 아, 빌려줄게요. 뭐 이 정도 서비스야.
사랑에 빠져든다. 매일 매일 조금 더 조금씩
서비스 끝났어요. 이제부터 진짜입니다.
하루를 건너간다.
오는데 추웠죠? 아, 이거 줄 테니까 오늘 하고 다녀요.
아, 괜찮아요.
아이, 나가면 또 추워요. 오늘 그냥 써요. 제가 내린 결론은 같아요. 인생 살면서 누군가에게 설레이는 순간 자주 오지 않잖아요. 난 이 느낌 놓치면 후회할 것 같아요. 짧은 인생 뭐하러 후회할 일 만들어요.
한껏 힘을 꿈들과
회의 끝난 지 몇 시간이나 됐다고 어찌나 보고 싶은지.
내 곁을 지킨 사랑과
제가 윤 작가님 이름으로 삼행시를 졌거든요. 지금 시작합니다. 윤 작가님, 정, 정말 할 얘기가 있거든요.
한 걸음 내딛는 곳
완. 아니, 완전 초니까 빨리 나와요, 예?
시계바늘
뭐 하시는 거예요?
잠깐만 이렇게 있어요. 너무 손 시려워서.
그만해요.
아, 좋다.
삐그덕거리는 이곳.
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꼭 같이 오고 싶었어요. 이게 윤 작가님이 저한테 주는 생일 선물이에요.
왜 이상해요? 간 봤는데?
너무 맛있어요. 최고예요. 진짜 몰라서 묻는 거예요. 좋아하는 여자가 잠든 모습을 보면 어떨 것 같아요? 잠든 여자 덮치는 치사한 놈 아니라고 큰 소리는 쳤지 저 방에서 윤 작가님이 자고 있다는 생각만 해도 미치겠지. 그래서 나갔어요. 왜요?
매일 매일 조금
이게 신체 건강한 남자가 할 짓이 정말 아니에요.
시계바늘 한순간순간까지 참 많은 사랑이 삐그덕거리는.